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45장입니다. 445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고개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1장입니다. 호세아 1장 1절부터 마지막 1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256면이나 1257면에 있습니다. 호세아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57면이나 1256면에 있습니다. 호세아 1장 1절부터 마지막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11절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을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내가 다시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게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손이라 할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부터 호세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라는 이 말씀은 12소예언서, 그러니까 구약에 배치해 있는 소예언서를 시작하는 첫 번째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는 우리가 아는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미가 선지자들과 함께 동시대에 누렸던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를 잠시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남과 북이 갈라지고 여로보암 2세 통치 아래서 북쪽 이스라엘이 물질적으로는 번영을 누리던 때였습니다. 풍부할 때였습니다. 잘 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극심한 타락에 놓여 있던 시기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렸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쫓아갔고 특별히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져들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바알이라든지 아니면 아스다롯이라든지 이런 세상적인 우상 앞에, 그 시대의 우상 앞에 절하면서 육체적인 음란이 결합된 완전 하나님을 저버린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에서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강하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내용이 호세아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을 어떻게든지 다시금 돌이키고 싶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호세아를 통해서, 그리고 호세아가 결혼함을 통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과연 어떠한가, 너희들이 타락하고 죄악과 더러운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사랑하고 있음을 교훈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호세아 전체의 도입부에 해당합니다. 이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거의 시대적인 상황을 보면 주전 8세기, 그러니까 이스라엘 연대기로 따르면 8세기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통치 후반부터 이제 북이스라엘이 거의 사마리아가 함락될 때까지 약 주전 750년부터 723년까지 약 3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호세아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게 되면 1장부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전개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방법으로도 말씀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아니면 불순종하느냐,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와 타락과 죄악 가운데 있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은 그냥 넘기지 아니하고 그 모습에 그러한 상황 속에서 빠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강하게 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호세아 전체를 보게 되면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죄악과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그 모습에서 심판의 메시지만 전해주시느냐, 그것 또한 아니라는 것이죠. 비록 잘못되고 죄악 가운데 있고 또 타락 가운데 있고 우상숭배에 있었던 그 모습, 죄로 말미암아 죄를 지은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리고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의 소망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단순하게 심판의 메시지만 주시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더욱더 사랑을 그들에게 주시고 그리고 죄악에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처럼 불순종과 그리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배교의 길을 갈지라도, 비록 타락하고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증거해 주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몇 가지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그 아픈 사랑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만 보게 되면 우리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음란한 여자를 맞아들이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음란한 그 시대를 상황 속에서 아이를 낳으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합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이거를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인 이 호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고 세상의 판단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따르게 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 이 성전 안에서, 그러니까 우상숭배로 가득한 하나님의 성전 아닌 세상의 뭐 바알신이라든지 아스로 신앙이라든지 다른 이방신인 그 신전 안에서 창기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을 낳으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고멜의 어원을 보게 되면 히브리어 고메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완성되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녀는 불완전하고도 음란하면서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완전하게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멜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지자 호세아를 이 여인과 함께 가정을 이루게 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반면 호세아라는 이 호세아 선지자 이름을 보게 되면 구원을 뜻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을 의미해 주고 있으며 당연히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타락과 죄악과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가 우상숭배를 향하고 있는 그 성전 안에 있는 창기들, 그들과 결혼한다는 것은 당시 사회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충격적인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여인을 맞이하고 그 여인과 결혼을 하고 더구나 아이를까지 놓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충격적인 사건, 충격적인 결혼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그 상황과 형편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 속에 놓여 있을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이루어 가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세상적인 눈, 세상적인 방법으로 판단하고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판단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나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을 호세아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 속에서, 그 심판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게 되는 것이죠. 9절 말씀 한번 볼까요? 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낳도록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면서 첫째, 둘째, 셋째까지 아이를 다 낳게 되죠. 그런데 이 선지자 호세아는 이 고멜과 결혼을 하여서 세 자녀를 낳는데 각각 이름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되는 것이죠. 첫째는 아들을 주었고 그 이름이 이스르엘이라고 정했고, 둘째는 딸을 주었는데 딸의 이름이 로루하마라는 이름을 또 주었습니다. 그리고 셋째를 또 가져서 셋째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이면서 이때는 또 로암미라는 이름을 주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 자녀의 이름에 각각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먼저 이스라엘이라는 첫째 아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 하나님이 심으신다라는 것이죠. 비록 타락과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죄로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심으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심느냐? 심판과 동시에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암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암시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이 바로 이스르엘이라는 이름에 속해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딸을 주었는데 로루하마라는 거죠. 이 로루하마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들은 긍휼을 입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죄악과 타락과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던, 세상이 좋아가지고 하나님을 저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너희에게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그 이름 속에 담겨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아들을 주었는데 그 이름이 로암미라는 거죠. 로암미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로, 암미, 나의 백성이 아니다라는 그 뜻을 담고 있는 것이죠. 이는 그 이름 뜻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다시금 해석해서 역설적으로 바라봐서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아니지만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리고 고멜의 그 가정을 통해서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언약을 준비할 것이다 라는 역설적인 의미로 담겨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자녀의 이름들은 단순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심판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그 속에 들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세 자녀를 통해서 의미해주고 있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마치 부모가 자녀의 그 잘못된 행동을 바라보면서 채찍질하면서 징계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금 말씀해 주고 있으면서 그 타락과 죄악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시켜주는 그 과정이 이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끝없는 회복의 약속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 자녀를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면서 로암미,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야 라고 했지만 그 이름이 역설적으로 10절에 보게 되면 너희를 통해서, 너희 백성을 통해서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이 많은 그 자손을 그리고 많은 축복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는 나는 너의 하나님, 그리고 너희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들이 될 것이다 라는 축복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곧 끝없는 회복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그것을 암미, 내 백성이다, 너희는 오히려 나의 백성이다 라는 그러한 놀라운 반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모습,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 죄인이며 멸망의 자녀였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음을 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내용이 호세아 말씀이 신약의 어느 이야기와 거의 똑같냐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수가성의 그 야곱의 우물에서 예수님과 만났던 그 여인의 모습과 똑같은 내용의 맥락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이 수가성에 만나는 그 여인의 모습이 호세아서의 전체적인 메시아의 메시지의 그 내용과 예수님이 만났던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수가성의 여인의 만남 그 모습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그 여인은 5번의 결혼 실패를 통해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조건 없는 사랑을 전해주시면서 그를 회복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이 바로 이 호세아의 전체적인 내용의 말씀과 일맥상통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과거를 아시면서도 결코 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명수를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은 추하고 더럽고 죄악 가운데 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그러한 메시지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이제 호세아의 말씀을 통해서 한 열흘 넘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비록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매 순간순간 느끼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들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언제나 죽을 수밖에 없고 죄악과 더럽고 타락 가운데 있는 나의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세상 속의 삶을 살아가며 세상 속의 물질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에 의해서 세상과 더불어 죄악된 상황 속에 빠지지 않도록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내 상황과 형편이 어렵고 힘들고 좌절과 낭만 속에 있을지라도 그 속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저버리는 삶이 아니라 온전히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절망 속에 있는 각 가정들, 그리고 삶의 모습 가운데 있는 그 삶에 하나님 직접 간섭하여 주시고 모든 형편과 처지를 회복시켜 주시고 놀라운 주의 은혜로 반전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새 힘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임마누엘 동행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